안녕하십니까, 변칙축구단입니다. 저는 오늘 새벽 네덜란드와 벨기에 경기를 보고 바로 오십 회차 UEFA 네이션스리그 분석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네덜란드와 벨기에 경기는 저희 방송은 벨기에 역배 승을 예상했으나 결과는 일 대 영 저득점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오늘 새벽 경기를 보고 느낀 점은 역시 축구는 승무패를 예상한다는 것이 정말로 힘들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오십 회차 UEFA 네이션스리그 분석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오십 회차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은 조에서 이미 일 위가 확정된 팀 경기 이변을 주목해보자, 이렇게 키워드를 정해보았습니다. 자, 그럼 일 번 몬테네그로 대 핀란드 경기입니다. 이번 경기는 B그룹 삼 조 이 위 몬테네그로 대 삼 위 핀란드 경기입니다. 홈팀 몬테네그로 이 승 일 무 이 패, 홈경기 일 승 일 무, 홈에서 패배가 없는 홈경기 강팀입니다. 홈 두 경기에서 득점은 세 골, 실점은 한 골로 수비가 안정적인 팀입니다. 반면 원정팀 핀란드는 일 승 이 무 이 패, 원정경기 이 패 성적입니다. 원정에서 승리가 없는 원정 약팀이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원정 두 경기 득점은 두 골, 실점은 네 골, 수비가 매우 불안한 팀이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양팀은 일 차전에서 핀란드가 홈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예상을 해보면 일 차전 원정에서 패배한 몬테네그로, 이번 경기는 몬테네그로 홈 경기입니다. 따라서 저희 방송 몬테네그로 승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잉글랜드 대 독일 경기입니다. A그룹 삼 조 사 위 잉글랜드와 삼 위 독일 경기입니다. 홈팀 잉글랜드는 이 무 삼 패, 홈경기 일 무 일 패.
잉글랜드는 홈과 원정 분석의 의미가 없는 최악의 경기를 했습니다. 반면 원정팀 독일은 일 승 삼 무 일 패, 원정 경기 모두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일 차전은 잉글랜드가 원정 경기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승무패 어떤 결과가 나와도 이변이 아닌 그런 박빙의 경기입니다. 만약 승무패를 지울 수 없다면 독일 원정에서 일 대 일 무승부 기록한 잉글랜드, 마지막 경기 홈 경기에서 일 승이라도 챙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 분석은 저의 팬심도 조금 반영된 분석입니다. 따라서 저의 팬심과 이번 경기, 홈 경기, 마지막 경기라는 점을 감안하여 잉글랜드 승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헝가리 대 이탈리아 경기입니다. A그룹 삼 조 일 위 헝가리와 이 위 이탈리아 경기입니다. 헝가리는 승점 십 점, 이탈리아는 팔 점. 이번 경기가 조 일 위를 결정하는 중요한 경기입니다. 홈팀 헝가리는 삼 승 일 무 일 패, 홈경기 일 승 일 무, 홈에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했습니다. 원정팀 이탈리아는 이 승 이 무 일 패, 원정경기 일 무 일 패, 원정에서 승리는 없었습니다. 일 차전은 이탈리아가 홈경기에서 헝가리를 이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경기 예상은 헝가리는 강호 독일과 잉글랜드를 꺾고 현재 이 연승 상승세에 있습니다. 또한 이탈리아도 직전 경기 홈에서 잉글랜드를 꺾고 상승세에 있습니다. 양팀은 모두 최근 상승 분위기에 있는 팀입니다. 헝가리는 홈 성적이 좋고 이탈리아 원정 성적이 좋지 않다. 반면 일 차전은 이탈리아가 승리를 했다. 역시 이 경기는 기록이 복잡하게 얽혀 있는 경기입니다. 따라서 원픽은 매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방송 투픽으로 승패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 루마니아 대 보스니아 경기입니다. B그룹 삼 조 사 위 루마니아와 일 위 보스니아 경기입니다. 루마니아는 승점 사 점, 보스니아는 십일 점, 승점 차이가 많이 나는 경기입니다. 홈팀 루마니아 일 승 일 무 삼 패, 홈경기 일 승 일 패, 홈에서는 무승부는 없었습니다.
반면 원정팀 보스니아는 삼 승 이 무, 원정 경기에서 모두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일 차전은 보스니아가 홈 경기에서 일 대 영 신승을 거두었습니다. 경기 예상은 일 위와 꼴찌팀 대결입니다. 일 차전 보스니아는 홈에서 일 대 영 신승을 거두었고 모든 기록에서 원정팀 보스니아가 우세합니다. 그러나 보스니아는 승점 십삼 점으로 일 위를 확정지었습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 보스니아는 크게 동기부여가 없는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라인업은 감독 마음이지만 상식적으로 보면 보스니아 이번 경기는 로테가 많이 예상되는 경기라고 생각하여 저희 방송은 홈팀 루마니아 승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다섯 번째 산마리노 대 에스토니아 경기입니다. D그룹 이 조 삼 위 산마리노, 일 위 에스토니아 경기입니다. 산마리노는 승점이 영 점, 에스토니아는 구 점입니다. 역시 승점 차이가 많이 나는 경기입니다. 홈팀 산마리노 삼 패, 승리가 없는 전형적인 꼴찌팀 기록입니다. 원정팀 에스토니아는 삼 승, 일 차전은 에스토니아 홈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에스토니아가 승리했습니다. 에스토니아는 최근 두 경기 산마리노와 경기에서 모두 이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최종적인 경기 예상은 일 위와 꼴찌팀 대결, 일 차전 에스토니아 홈에서 이 대 영 승리. 모든 기록에서 원정팀 에스토니아가 우세합니다. 에스토니아는 이 위 몰타와 승점 삼 점 차, 에스토니아는 몰타와 일, 이 차전에서 모두 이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따라서 에스토니아는 일 위가 확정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실력차가 큰 경기지만 역시 에스토니아는 이번 경기 동기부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에스토니아가 어떤 방식으로 경기를 운영할지 조금은 불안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비록 실력차가 나는 경기지만 이번 경기 만약을 대비해 승패 투픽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여섯 번째 북마케도니아 대 불가리아 경기입니다. C그룹 사 조 이 위 북마케도니아와 삼 위 불가리아 경기입니다. 북마케도니아는 승점 칠 점, 불가리아는 승점 육 점.
홈팀 북마케도니아 이 승 일 무 이 패, 홈경기 일 승 일 패. 원정팀 불가리아는 일 승 삼 무 일 패, 원정경기 모두 무승부 경기였습니다. 일 차전은 불가리아가 홈 경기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이 위와 삼 위 팀 승점 일 점 차이, 이번 경기 결과에 따라 이 위가 확정되는 경기입니다. 이 조에서 조지아는 이미 승점 십삼 점으로 일 위가 확정되었습니다. 이번 육 번 경기는 북마케도니아 승무 사이드로 예상되며 과연 무승부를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북마케도니아 승을 선택할 것인가 고민해 보겠습니다. 저희 방송은 홈팀 북마케도니아 홈에서는 무승부는 없었다는 기록을 중요시해 북마케도니아 승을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일곱 번째 아일랜드 대 아르메니아 경기입니다. B그룹 일 조 삼 위 아일랜드와 사 위 아르메니아. 아일랜드 승점 사 점, 아르메니아 승점 삼 점. 홈팀 아일랜드 일 승 일 무 삼 패, 홈경기 일 승 일 패, 홈에서 무승부 경기는 없었습니다. 반면 원정팀 아르메니아는 일 승 사 패, 원정경기 이 패, 원정경기에서 승리가 없는 아르메니아입니다. 아르메니아 원정 득실점을 보면 득점은 영 골, 실점은 다섯 골. 아르메니아는 원정 경기 최악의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 차전은 아르메니아 홈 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이 승리가 유일한 일 승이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삼 위와 사 위 팀 승점 일 점 차이, 이번 경기 결과에 따라 꼴찌가 확정됩니다. 일 차전에서 아일랜드가 원정 경기에서 일 대 영 패배가 조금은 걸리는 기록이나 아르메니아 원정 두 경기 성적은 무득점에 실점만 다섯 골, 최악의 원정 성적 아르메니아를 선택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아일랜드 승을 저희 방송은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여덟 번째 스위스 대 체코 경기입니다. A그룹 이 조 삼 위 스위스와 사 위 체코. 스위스는 승점 육 점, 체코는 승점 사 점. 홈팀 스위스는 이 승 삼 패, 홈경기 일 승 일 패, 무승부 기록이 없는 스위스입니다. 원정팀 체코는 일 승 일 무 삼 패, 원정경기 이 패, 원정에서 승리가 없는 체코입니다. 일 차전은 체코가 홈경기에서 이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삼 위와 사 위 팀 승점 일 점 차이, 이번 경기 결과에 따라 꼴찌가 확정되는 그런 경기입니다. 스위스는 현재 이 연승 상승세에 있고 체코는 삼 연패 하락세에 있습니다. 특히 체코는 원정 경기가 매우 나쁜 기록을 가진 그런 팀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 홈 스위스 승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아홉 번째 포르투갈 대 스페인 경기입니다. A그룹 이 조 일 위 포르투갈과 이 위 스페인, 포르투갈 승점 십 점, 스페인 승점 팔 점. 홈팀 포르투갈은 삼 승 일 무 일 패, 홈경기 이 승 전승을 기록했습니다. 홈경기는 이 승, 패배가 없습니다. 홈경기 득실점을 보면 홈 두 경기 득점은 여섯 골, 실점은 영 골, 퍼펙트한 홈경기 기록을 가진 포르투갈입니다. 원정팀 스페인은 이 승 이 무 일 패, 원정경기 일 승 일 무, 스페인은 원정경기에서 패배는 없었습니다. 일 차전은 스페인 홈경기에서 양팀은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양팀은 전체 맞대결 기록 중 최근 네 경기를 보면 일 대 일, 영 대 영, 영 대 영, 삼 대 삼, 사 연속 무승부 기록 중입니다. 이번 경기는 결과에 따라서 일 위가 확정되는 치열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스페인은 무승부도 의미가 없는 경기이고 무조건 승리를 해야 하는 경기입니다. 스페인은 득점을 위한 공격적인 축구가 예상됩니다. 반면 포르투갈은 무승부만 해도 조 일 위가 확정됩니다. 홈에서 전승을 한 포르투갈, 원정에서 패배가 없는 스페인. 물론 홈팀 포르투갈이 모든 기록에서 유리한 경기임은 맞지만 저희 방송은 홈보다 원정 성적이 좋은 스페인 기록을 감안하여 승패 투픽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열 번째 스웨덴 대 슬로베니아 경기입니다. B그룹 사 조 사 위 스웨덴과 삼 위 슬로베니아 경기입니다. 스웨덴은 승점 삼 점, 슬로베니아는 오 점. 홈팀 스웨덴 일 승 사 패, 홈경기 이 패, 무승부 경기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원정팀 슬로베니아는 일 승 이 무 이 패, 원정경기 일 무 일 패, 원정에서 승리가 없습니다. 특히 슬로베니아는 원정에서 실점이 많은 그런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 차전은 스웨덴 원정 경기에서 이 대 영 승리, 전체 두 번 맞대결 기록을 보면 일 승 일 무 스웨덴이 우세했습니다.
이번 경기 패배팀은 팀 꼴찌가 확정되는 경기입니다. 사 연패 중인 스웨덴, 그러나 일 차전 원정에서 승리한 스웨덴, 이번 경기는 스웨덴 홈 경기입니다. 특히 원정에서 매우 안 좋은 슬로베니아 상대로 이번 경기 스웨덴 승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열한 번째 알바니아 대 아이슬란드 경기입니다. B그룹 이 조 삼 위 알바니아와 이 위 아이슬란드, 알바니아 승점 일 점, 아이슬란드 승점 삼 점, 홈팀 알바니아는 일 무 이 패, 홈경기 일 패, 좋지 않은 기록입니다. 원정팀 아이슬란드는 삼 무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슬란드 원정 득실점을 보면 득점은 이 골, 실점도 이 골, 득점도 많고 실점도 많았습니다. 일 차전은 아이슬란드 홈 경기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경기 예상을 해보면 현재 여섯 경기째 승리가 없는 알바니아, 현재 다섯 경기째 패배가 없는 아이슬란드, 승무패 오십 회차 중 어려운 경기 중 한 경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저희 방송은 원정팀 아이슬란드 삼 무를 끊고 첫 승을 기대해보며 아이슬란드 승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은 가능한 투픽을 추천하는 그런 경기입니다. 다음은 열두 번째 그리스 대 북아일랜드 경기입니다. C그룹 이 조 일 위 그리스는 승점 십이 점으로 일 위가 확정되었습니다. 조 사 위 북아일랜드는 승점 오 점, 삼 위 키프로스와 승점이 같습니다. 따라서 북아일랜드는 꼴찌 탈출을 위해 최소 무승부라도 해야 하는 그런 경기입니다. 그리스가 홈에서 어떤 경기를 하느냐에 따라 승패도 달라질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일 차전은 그리스가 원정에서 일 대 영 신승을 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동기부여가 없는 그리스. 따라서 저희 방송은 무승부를 받쳐 두 픽으로 승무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열세 번째 노르웨이 대 세르비아 경기입니다. B그룹 사 조 일 위 노르웨이와 이 위 세르비아 치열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승점은 양팀 모두 십 점으로 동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승무패 오십 회 중 가장 치열한 경기가 예상되는 그런 경기라고 생각됩니다. 양팀은 모두 삼 승 일 무 일 패로 동일합니다. 전체 다섯 경기 실점도 다섯 골로 동일합니다. 그러나 득점은 노르웨이 일곱 골, 세르비아 열한 골, 세르비아가 공격력은 좋았습니다. 노르웨이 홈 성적은 일 승 일 무, 세르비아 원정 성적도 일 승 일 무, 득점과 실점도 동일한 정말로 기록만 보아도 팽팽한 양팀 경기입니다. 일 차전은 노르웨이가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노르웨이는 일 차전에서 결승골을 넣은 최근 골 감각 절정인 홀란드가 있는 그런 팀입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는 노르웨이 홈 경기, 홈 어드밴티지를 감안하여 노르웨이 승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오십 회차 마지막 경기 코소보 대 키프로스 경기 분석해 보겠습니다. C그룹 이 조 이 위 코소보, 삼 위 키프로스, 승점은 코소보 육 점, 키프로스 오 점, 승점 차이가 일 점밖에 나지 않는 그런 경기입니다. 코소보는 이 승 삼 패, 무승부 경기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코소보 홈 경기에서는 일 승 일 패, 삼 득점 삼 실점, 키프로스는 일 승 이 무 이 패, 승리는 일 승밖에 없습니다. 키프로스 원정 경기 기록을 보면 일 무 일 패, 키프로스는 원정에서 이 득점, 그러나 원정에서 오 실점, 키프로스는 원정에서 실점이 많은 그런 경기를 했습니다. 양팀 일 차전은 코소보가 원정에서 이 대 영 승리를 했습니다. C그룹 이 조는 이미 그리스가 승점 십이 점으로 일 위가 확정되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이 위 싸움 기록입니다. 코소보는 이 연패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일 차전 원정에서 승리한 코소보, 특히 원정에서 실점이 많은 경기를 한 키프로스 상대로 코소보 이 연패를 끌으며 이 위 확정이 예상되는 경기, 따라서 저희 방송 코소보 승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변칙축구단 구독자 여러분, 저는 새벽 경기를 보고 바로 분석 방송을 시작한 관계로 조금은 피로감은 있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 이번 오십 회차 꼭 일 등을 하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십시오. 감사합니다.